매부, 뒤에 불빛이 붙었습니다.
처남의 비명 같은 외침이 엔진 소리를 뚫고 들려왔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삼조등이 바다를 가르며 우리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지금 잡히면 일가족 아홉 명 전부 총살입니다. 파고 이 미터. 폭풍이 몰아치는 서해 한가운데. 보통이라면 절대 바다에 나가지 않는 날씨였지만 저는 엔진을 끝까지 올렸습니다. 낡은 경운기 엔진이 비명을 지르며 돌아갔고 배 전체가 미친 듯이 흔들렸습니다. 배 안에서는 다섯 살 딸이 울음을 터뜨렸고 어머니는 손주를 품에 꼭 안은 채 입술을 깨물고 계셨습니다.
여보, 정말 이렇 우리 다 죽는 거 아닙니까?
저는 처남에게 소리쳤습니다.
그물 뿌려. 지금 당장.
숭어잡이 자망 그물이 바다로 풀려나가며 뒤쫓는 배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배를 가볍게 만들기 위해 작업도구, 짐, 심지어 키우던 닭까지 물속으로 던져버렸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저는 북한 황해남도에서 나무배 세 척을 굴리는 선단장이었습니다. 하루 오십 달러씩 벌며 잘 사는 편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일가족 아홉 명의 목숨을 걸고 서해를 질주하고 있었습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뒤에 불빛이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새벽 어둠 속에서 거대한 그림자가 다가왔습니다. 한국 해군 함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배 위에서 들려온 첫 마디는 북한 말이었습니다.
엔진 고장 났습니까?
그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내가 잘못 온 건가?
빨간 레이저들이 우리 배를 향해 일제히 조준됐습니다. 저는 온 힘을 다해 소리쳤습니다.
우리는 북한에서 온 탈북민입니다. 대한민국 보호를 요청합니다.
그리고 함정 위에서 들려온 한마디.
잘 오셨습니다.
북한에서 평생 들어본 적 없는 그런 부드러운 말투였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잘 살던 제가 가족 전부를 데리고 목숨을 건 탈출을 감행했을까요? 김정은 정권이 들어서면 뭔가 달라질 거라 기대했던 제가 왜 이 나라에 완전히 등을 돌리게 됐을까요? 지금부터 일가족 아홉 명이 북한을 떠나 대한민국까지 오게 된 그 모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사연을 제보해 주신 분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천십구 년 저는 황해남도 해주에서 나름 잘 나가는 청년 사업가였습니다. 스물여덟 살에 선단장이 됐고 나무배 세 척을 굴리며 꽃게와 수산물로 돈을 벌었습니다. 매일 새벽 네 시면 일어나 바다로 나갔습니다. 물때를 읽고 어장을 찾고 그물을 던지고 수확하는 일. 힘들었지만 재미있었습니다. 하루에 오십 달러씩 벌 때도 있었으니까요. 북한에서 노동자 월급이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였는데 저는 하루에 그 몇 배를 벌었습니다. 집도 제법 컸고 아내와 저는 주말이면 테니스도 쳤습니다.
결혼식 때는 서양식 웨딩드레스까지 빌려 입었죠. 형과 저 두 집안이 같은 마을에 살았고 어머니와 장모님도 가까이 계셨습니다. 아이들은 유치원에 다니며 노래를 배우고 저녁이면 온 가족이 모여 밥을 먹었습니다. 평범하지만 행복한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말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처음엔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먼 이야기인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곧 당에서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해상 전면 봉쇄, 출항 금지, 봉쇄선 넘으면 사격. 하루아침에 바다가 막혔습니다. 배는 항구에 묶여있고 나가고 싶어도 나갈 수 없었습니다. 출항증이 있어야 하는데 그것도 보위부, 안전부, 해군까지 도장을 세 개나 받아야 했습니다. 배는 나무로 만들어져 있어서 정비를 안 하면 금방 썩습니다. 파도에 깨지고 햇볕에 마르고 틈이 벌어지는데 정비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제 배들은 조금씩 망가져갔습니다. 몇 달 동안 한 푼도 못 벌었습니다. 더 웃긴 건 간부들 배는 멀쩡히 돌아다닌다는 거였습니다. 출항 금지라면서 보위부 간부 배는 밤마다 나가서 고기를 잡아 장마당에 팔았습니다. 저는 항구에서 그 모습을 보며 속이 끓었습니다.
법이면 다 같이 지켜야 하는 거 아닌가? 왜 우리만 못 나가는 거지?
친구들과 술을 마시며 넋두리를 했지만 누구도 대놓고 체제를 욕할 순 없었습니다. 다만 눈빛과 침묵으로만 서로의 불만을 확인했을 뿐입니다. 그때쯤 전국적으로 달팽이 열풍이 불었습니다. 달팽이가 대박이다. 북한은 달팽이 수요가 엄청나다. 지금 사면 몇 배로 불어난다. 당에서도 달팽이 사육을 권장했고 심지어 국가 방침으로 밀어붙였습니다. 저희 부부도 마지막 희망을 걸고 가진 돈을 다 털어 달팽이를 샀습니다. 그런데 몇 달 뒤 김정은이 한마디 했습니다. 달팽이는 인민의 건강에 좋지 않다. 하루아침에 달팽이 시장이 무너졌습니다. 저희가 산 달팽이는 전부 쓰레기가 됐습니다. 몇천 달러가 순식간에 날아갔습니다. 그날 밤 저는 무너진 달팽이 상자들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게 정상인가? 나라가 시켜서 샀는데 나라가 망하게 하는 게 맞나?
배도 못 쓰고 돈도 다 날리고 아이들 먹일 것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제 머릿속에 작은 의문이 싹트기 시작한 건
이 나라 뭔가 이상하다.
어느 날 저녁이었습니다. 다섯 살 딸아이가 유치원에서 돌아와 노래를 불렀습니다.
세상에 부럼 없어라. 우리의 아버지는 김일성 원수님.
밝은 목소리로 신나게 부르는 딸의 얼굴엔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그래, 우리 딸 노래 잘한다 하며 웃어넘겼을 겁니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저는 그 가사를 듣는 순간 멍하니 딸을 바라봤습니다.
세상에 부럼 없다고?
진짜 아버지인 저는 고무신 닳도록 일해도 애들 신발 한 켤레 사주기 힘든데 노래는 김일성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텔레비전을 틀면 평양 아이들이 나옵니다. 번쩍번쩍한 옷을 입고 깨끗한 집에서 풍족한 음식을 먹으며 웃고 있었습니다. 우리 딸은 몇 달째 새 옷 한 벌 못 입었는데 말이죠.
이게 뭔가 잘못됐구나.
그때 문득 어린 시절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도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얼굴을 굳히며 말씀하셨죠. 그것 좀 그만 불러라. 그때는 몰랐습니다. 왜 아버지가 그런 표정을 지었는지. 이제야 알겠습니다. 아버지도 똑같은 심정이었을 겁니다. 피 빠지게 일해도 자식들 배불리 먹이지 못하는데 자식들은 다른 사람을 아버지라 부르는 노래를 부르니까요. 며칠 뒤 친한 친구들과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술이 몇 잔 들어가자 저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야, 요즘 애들이 학교에서 배워오는 노래 보면 좀 이상하지 않냐?
친구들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러다 한 친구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런 생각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하면 안 되는 생각이라는 게 어딨어? 생각은 누구나 하는 건데. 다른 친구가 술잔을 들며 눈빛으로만 동의를 표했습니다. 말은 안 했지만 다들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생각했습니다.
왜 우리는 생각조차 자유롭게 할 수 없는 걸까?
그날 밤부터 제 머릿속은 복잡해졌습니다. 김정은이 집권하면 뭔가 달라질 줄 알았습니다. 젊은 지도자니까 개방도 하고 경제도 살리고 인민들도 좀 더 잘 살게 해줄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 조여들었습니다. 해외 영상 보다 걸리면 교화소 십 년. 장마당에서 한국 드라마 이야기 꺼냈다간 가족까지 끌려갑니다. 출신 성분 나쁘면 아무리 공부 잘해도 대학 못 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서 공개 처형이 있었습니다. 밀수를 하다 걸린 사람이었습니다. 온 마을 사람들이 광장에 모였고 그 사람은 기둥에 묶였습니다. 총성이 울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딸아이가 물었습니다.
아빠, 저 아저씨는 왜 저렇게 된 거예요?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밥 먹고 살려고 한 일이 죄가 돼서 죽었다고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그날 밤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인민이 잘 살면 정권을 못 버티는 구조구나. 우릴 일부러 가난하게 무섭게 묶어두는 거다. 여기선 내 아이들이 사람답게 살 수 없다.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이 땅을 떠나야겠다. 결심은 섰지만 가장 어려운 건 가족을 설득하는 일이었습니다.
일가족 아홉 명. 단 한 명이라도 반대하거나 누군가에게 말을 흘리면 우리 모두 끝장입니다. 가장 먼저 찾아간 사람은 형이었습니다. 몇 년 전 형이 남조선 이야기를 꺼냈을 때 제가 뭐라 했는지 아십니까? 형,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러다 우리 가족 다 죽어요. 그렇게 형의 입을 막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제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형, 우리 여기서 이렇게 살 수 없습니다. 애들 미래가 없어요. 이 땅에선 답이 없습니다. 술잔 앞에서 형과 저는 밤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김정은 체제, 경제, 코로나 봉쇄, 달팽이 사기, 아이들의 미래. 모든 걸 털어놓았습니다. 형은 한참을 침묵하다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알았다, 가자. 근데 진짜 애들은 지킬 수 있겠냐? 내 목숨은 버려도 애들만은 지킵니다. 다음은 아내였습니다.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또 화난 김에 하는 소리겠지. 하지만 제가 밤마다 항구에 나가 배를 고치고 엔진을 점검하고 기름을 모으는 걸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남편이 진심이라는 걸. 여보, 정말 갈 거예요? 응. 가야 해. 잡히면? 안 잡혀. 내가 바다는 누구보다 잘 아니까. 아내는 한참을 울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았어요. 근데 애들이 무서워서 울면 어떡해요? 내가 애들 달랠게. 걱정 마. 어머니를 설득하는 데는 한 달이 걸렸습니다. 칠십 평생 이 땅에서만 살아온 분입니다. 여기가 내 고향인데 어디를 가? 저는 매일 저녁 어머니 옆에 앉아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 손주들이 여기서 평생 굶주리며 사는 걸 보고 싶으세요? 손주들이 세상에 부럼 없다는 노래 부르며 살게 두시렵니까? 어머니는 결국 눈물을 흘리며 동의하셨습니다. 알았다. 근데 내가 짐이 될 것 같으니 나는 두고 가거라. 어머니 없으면 우리는 안 갑니다. 같이 가세요. 가장 큰 문제는 장모님과 처남이었습니다. 장모님에게 처음 말씀드렸을 때 반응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뭐? 탈북? 너 미쳤냐? 이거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냐? 장모님은 당원이셨고 평생 체제를 믿고 살아온 분이었습니다. 사위가 이런 말을 꺼냈다는 것 자체가 배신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하지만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탈출 경로를 다시 짜면서 지뢰밭을 통과해야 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군사보호구역. 일반인은 절대 들어갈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장모님은 그 지역 토박이셨습니다. 어릴 적부터 그 땅에서 자라셨고 지뢰가 어디 묻혀 있는지, 안전한 길이 어딘지 정확히 알고 계셨습니다. 장모님이 안 도와주시면 우리 전부 지뢰밭에서 끝입니다. 저는 손주들을 장모님 앞에 세웠습니다. 장모님, 이 애들을 여기서 늙게 할 겁니까?
이 애들이 평생 굶주리고 감시당하고 생각조차 자유롭지 못한 땅에서 살게 하시렵니까? 저는 이 애들을 사람답게 살게 하고 싶습니다. 장모님은 며칠을 고민하셨습니다. 손주들을 안고 밤마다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출항 다섯 시간 전, 장모님이 조용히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너희 때문에 미쳐 돌아버리겠다. 그래도 가보자. 손주들 위해서라도. 처남도 마지막까지 반대했지만 결국 가족이 모두 가기로 하자 따라오기로 했습니다. 일가족 아홉 명의 마음이 하나로 모였습니다. 이제 준비를 시작할 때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가을 깊은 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장모님의 안내로 우리는 군사보호구역 지뢰밭으로 향했습니다. 달빛도 없는 칠흑 같은 어둠. 장모님이 앞장서며 낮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내 뒤만 따라와. 절대 옆으로 벗어나지 마. 한 발 한 발. 숨소리조차 조심스러웠습니다. 아이들은 공원 나들이 간다는 말만 믿고 조용히 따라왔습니다. 다섯 살 딸이 속삭였습니다.
아빠, 어디 가는 거예요?
조금만 참아. 곧 재밌는 곳 간다. 지뢰밭을 무사히 통과하고 갯바위에 도착했습니다. 미리 숨겨둔 나무 목선이 파도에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일가족 아홉 명이 좁은 배에 몸을 실었습니다. 형 가족, 저희 가족, 어머니, 장모님, 처남. 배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출항 전 저는 아이들을 모아놓고 단단히 일렀습니다. 절대 울면 안 된다. 울면 엄마 아빠랑 헤어진다.
알았어요.
다섯 살 딸이 눈물을 글썽이며 대답했습니다.
아버지, 저는 참을 수 있어요.
그 말에 어른들이 먼저 울컥했습니다. 엔진을 켰습니다. 덜컹덜컹 낡은 경운기 엔진 소리. 천천히, 아주 천천히 배를 몰기 시작했습니다. 레이더에 잡히지 않으려면 바다 위 쓰레기처럼 떠다녀야 했습니다. 엔진 소리도 최소한으로 불빛도 완전히 끈 채. 한 시간쯤 지났을까? 뒤를 보던 처남이 급하게 외쳤습니다.
매부, 뒤에 불빛이 붙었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삼조등이 바다를 가르며 우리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여기서 잡히면 일가족 아홉 명 전부 총살이다. 저는 엔진을 끝까지 올렸습니다. 배가 미친 듯이 흔들리며 질주하기 시작했습니다. 파도가 배 안으로 쏟아져 들어왔고 아이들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물 뿌려. 지금 당장.
처남이 숭어잡이 자망 그물을 바다에 던졌습니다. 백 미터가 넘는 그물이 풀리며 뒤쫓는 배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배를 가볍게 만들어야 했습니다. 작업도구, 나무 상자, 그릇, 옷까지 손에 잡히는 대로 물속으로 던졌습니다. 처남이 닭장을 들고 망설였습니다.
매부, 이것도요? 다 던져!
키우던 닭까지 바다로 사라졌습니다. 배 안에서는 다섯 살 딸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밀려드는 매연에 기침을 하며 무서워서 울었습니다.
아, 무서워요.
조금만 참아. 조금만.
아내는 아이들을 품에 안고 어머니와 장모님은 손주들을 꼭 껴안았습니다. 뒤를 보니 불빛이 점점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물에 걸렸는지 아니면 포기했는지 천천히, 아주 천천히 그 불빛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온몸에 힘이 쭉 빠졌습니다. 손은 떨리고 다리는 후들거렸습니다. 하지만 키는 놓을 수 없었습니다. 이제 한국 군함만 오면 된다. 몇 시간을 더 달렸습니다. 동쪽 하늘이 희끄무레하게 밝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어둠 속에서 거대한 그림자가 나타났습니다. 한국 해군 함정이었습니다. 우리는 마침내 북한 해역을 벗어났습니다. 거대한 회색 함정이 우리 배에 다가왔습니다. 한국 해군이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확성기에서 들려온 첫마디는 북한 말이었습니다.
엔진 고장 났습니까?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내가 잘못 온 건가? 이거 북한 경비정인가? 처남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둘 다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온 힘을 다해 소리쳤습니다.
고장 아닙니다. 우리는 북한에서 온 탈북민입니다. 대한민국 보호를 요청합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다음 순간 배 위로 빨간 레이저들이 일제히 조준됐습니다. 여러 개의 빨간 점들이 우리 몸을 겨냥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내리기 전까지는 우리가 간첩일 수도 있으니 병사들이 총을 겨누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하나씩 들어올려 보여줬습니다.
아이들입니다. 일가족 아홉 명 탈북했습니다.
그제야 병사들의 표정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레이저가 하나둘 내려갔습니다. 함정에서 사다리를 내려줬고 우리는 한 명씩 올라갔습니다. 손이 떨려 사다리를 제대로 잡을 수 없었습니다. 함정 갑판에 발을 디딘 순간 한 장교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그 한마디에 온몸에 힘이 풀렸습니다. 북한에서 평생 들어본 적 없는 부드럽고 따뜻한 말투였습니다. 북한 군대에서는 빨리 움직여. 멍청한 놈들. 이런 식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군인들은 달랐습니다.
천천히 오세요. 괜찮습니다. 아이들 먼저 안으로 들어가세요. 따뜻한 물 드릴게요.
아내는 그 말을 듣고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곧바로 국정원 합동신문센터로 이동했습니다. 가는 내내 긴장했습니다. 조사받는다는 게 어떤 식으로 당할지 모르겠다.
북한에서 조사받는다는 건 고문과 폭행을 의미했으니까요. 하지만 국정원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조사실에 들어가니 조사관이 의자를 권했습니다.
앉으세요. 편하게 앉으세요.
처음엔 함정인 줄 알았습니다. 편하게 앉으라더니 갑자기 때리는 거 아니야? 하지만 정말로 그냥 앉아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기선 누가 시켜서 하는 말 말고 진짜 당신이 생각하시는 걸 말하시면 됩니다. 솔직하게 말씀하셔도 괜찮습니다. 우린 여러분을 보호하기 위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조사관들은 존댓말을 썼습니다. 질문도 부드럽게 했습니다. 밤늦게까지 조사가 이어질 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많이 피곤하시죠? 쉬었다 내일 이어서 하겠습니다. 북한 같았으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며 밤새 조사했을 겁니다. 며칠간의 조사가 끝나고 조사관이 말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하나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거기서 한국 생활 적응 교육을 받으실 겁니다. 나오는 길에 저는 형에게 말했습니다. 형, 여기 진짜 다른 나라 맞는 것 같아요. 사람을 사람처럼 대하네요. 형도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이제 알겠다. 우리가 왜 여기 와야 했는지. 일가족 아홉 명은 처음으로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더 이상 총살당할 걱정도 굶주릴 걱정도 하지 않아도 되는 곳. 여기가 바로 우리가 목숨 걸고 찾아온 대한민국이었습니다. 하나원에 입소했습니다. 탈북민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 교육받는 곳입니다. 첫날 밤 가장 놀란 건 같은 방 사람들의 솔직한 입이었습니다.
김정은 그 새끼 진짜 미친놈 아니야? 내가 평양에 있을 때 말이야. 간부 새끼들이 얼마나 부패했는지 알아?
북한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말들이 거침없이 튀어나왔습니다. 처음엔 깜짝 놀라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여기서 이런 말 해도 되나? 보위부가 듣는 거 아냐? 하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여기선 김정은을 욕해도 체제를 비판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 이게 자유구나. 어머니는 하나원 내 탁구장에 눈을 떴습니다. 젊었을 때 탁구를 좀 치셨다더니 여기서 다시 라켓을 잡으셨습니다. 야, 우리 어머니 탁구 진짜 잘 치신다. 곧 어머니는 하나원 탁구 동호회의 스타가 되셨습니다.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친구가 생겼습니다. 칠십 평생 북한에서만 살다가 이제 새로운 친구들과 웃으며 공을 주고받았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보다가 어머니가 버럭 화를 내신 적이 있습니다. 남편이 바람 피우는 장면이었습니다.
야, 너희들은 절대 저런 짓 하지 마라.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 드라마 속 이야기에 진지하게 화를 내시는 어머니를 보며 우리는 웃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장모님은 아직도 조심스러워 하셨습니다. 여기가 정말 잘 온 건지 아직 확신이 안 선다. 하지만 밤마다 손주들 얼굴을 보며 이불 속에서 미소를 지으시는 걸 봤습니다. 마트에 가서 과자를 고를 때 손주들에게 내가 먹고 싶은 거 골라봐라고 말씀하실 때 그때의 장모님 표정은 평온했습니다. 하나원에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교육 내용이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북한에서는 출신 성분에 따라 인생이 정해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선 출신이 아니라 노력으로 인생이 바뀐다고 했습니다. 선거 교육. 여러분은 대통령을 뽑을 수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투표용지에 도장만 찍으면 끝이었습니다. 후보는 한 명뿐이고 반대표를 던지면 감시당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선 후보가 여러 명이고 진짜 내 선택으로 뽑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인터넷 교육. 검색하면 모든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 검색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국가가 허락한 정보만 볼 수 있던 북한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은행 사용법, 대중교통 이용법, 취업준비, 면접 보는 법. 하나하나 배워가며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여긴 정말 내 힘으로 살 수 있는 나라네. 퇴소식 날. 사회자가 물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앞으로 무엇이 되고 싶습니까? 저는 손을 들고 대답했습니다. 다시 바다로 나가고 싶습니다. 이번엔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내 선택으로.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곳으로 나가고 싶습니다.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일가족 아홉 명은 하나원을 나와 새로운 삶을 시작할 준비가 됐습니다. 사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돼 처음으로 선거가 있었습니다. 북한에서는 투표용지에 도장만 찍으면 됐습니다. 후보는 한 명뿐이고 찬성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사실상 쇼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후보가 여러 명이고 공약도 제각각이었습니다. 슬리퍼 신고 아이 안고 강아지 목줄 끌고 와서 투표하고 밥 먹으러 가는 사람들. 이게 진짜 자유구나. 저는 인터넷으로 후보들의 이력과 공약을 검색해봤습니다. 궁금하면 찾아보면 됐습니다. 누가 감시하지도 않았고 누가 뭘 찍었는지도 아무도 몰랐습니다. 투표소에 들어가 용지를 받았습니다. 여러 이름이 적혀 있었고 제가 고를 수 있었습니다.
기표소 커튼을 치고 혼자만의 공간에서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이게 내 선택이구나. 아무도 감시하지 않고 아무도 강요하지 않는. 투표함에 용지를 넣고 나오는 길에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목숨 걸고 온 거구나. 아이들은 유치원과 학교에 빠르게 적응했습니다. 한국말도 곧잘 따라했고 친구들도 사귀었습니다. 어느 날 딸아이가 말했습니다.
아빠, 우리 내일 소풍 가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이제 너희는 진짜로 세상에 부럼 없이 살 수 있겠다. 어머니는 탁구 동호회 사람들과 여행 약속을 잡으셨습니다. 다음 주에 강원도 간대. 나도 따라가 보려고. 칠십 평생 황해도만 보고 사셨던 분이 이제 자유롭게 여행을 다니십니다. 장모님은 여전히 말씀이 적으셨지만 변화가 보였습니다. 시장에 가서 마음껏 물건을 고를 수 있다는 것. 누가 감시하지 않고 배급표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것. 조금씩 마음이 풀리고 계셨습니다. 저는 부산의 해운 관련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한국 선박의 선장이 되기 위해 공부 중입니다. 이젠 국가가 시켜서가 아니라 내가 선택한 바다로 나가고 싶습니다. 친구들에게 말했습니다. 북한 장마당 세대는 이미 마음이 많이 돌아섰어요. 다만 길이 막혀 있을 뿐이죠. 우리처럼 바다로 나올 수 있는 사람은 극소수고요. 어느 주말 일가족 아홉 명이 부산 바닷가에 모였습니다. 아이들은 모래사장에서 뛰어놀고 어머니와 장모님은 벤치에 앉아 바다를 바라보셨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어머니, 후회하세요? 어머니는 손주들을 바라보며 대답하셨습니다. 후회는 무슨. 이것 보려고 온 거지. 저는 바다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목숨 걸고 넘어온 이유는 거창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애들한테 당연한 일상을 물려주고 싶었을 뿐입니다. 배고프지 않은 일상, 두렵지 않은 일상, 선택할 수 있는 일상. 일가족 아홉 명이 나무배 한 척에 몸을 실었던 그날. 그 배는 도망치는 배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배는 달라졌습니다. 우리 가족이 앞으로 나아갈 자유의 항로입니다. 김정은 체제의 현타가 와서 딸의 노래 한 곡에 눈을 떠서 일가족이 서해를 건넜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진짜 자유로운 바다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탈북한 지 몇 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지금 해운 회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목표했던 선장 자격증을 위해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제 배를 가지고 제가 원하는 바다로 나가는 게 꿈입니다. 아이들은 초등학교와 중학교에 다니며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딸아이는 요즘 화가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 그림을 그리며
아빠, 나 이거 정말 좋아해요.
라고 말할 때마다 가슴이 뭉클합니다. 좋아하는 걸 할 수 있다는 것. 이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어머니는 여전히 탁구를 치시고 장모님은 손주들 돌보는 걸 낙으로 삼고 계십니다. 형도 안정적인 직장을 잡았고 우리 가족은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가끔 북한에 두고 온 사람들이 생각납니다. 친구들, 이웃들, 같은 배를 타고 일했던 동료들. 그들도 우리처럼 자유를 꿈꿨을까요? 그들도 자식들에게 더 나은 미래를 주고 싶었을까요? 하지만 대부분은 길이 없어서, 무서워서, 혹은 가족 때문에 그 땅에 남아있을 겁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배불리 먹을 수 있는 것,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것, 꿈을 꿀 수 있는 것, 내 선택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 이 모든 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 우리 가족은 이것을 얻기 위해 목숨을 걸었습니다. 지뢰밭을 걸었고 폭풍을 뚫었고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여러분이 누리는 오늘 하루가 누군가에겐 평생 꿈꾸는 내일입니다. 일가족 아홉 명은 더 이상 도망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가 선택한 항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혁 씨 가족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황해남도 선단장에서 대한민국 국민이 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텐데요. 일가족 아홉 명이 목숨을 걸고 지뢰밭을 건너고 폭풍 속 서해를 질주하며 자유를 찾아온 이혁 씨 가족에게 응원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북한과 탈북민들의 진짜 이야기를 준비하는 저희에게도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하나하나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